안녕하세요. 힐링메이트 여러분. 오늘은 카페인에 관련된 토론이 일어나는 주제를 다루려 합니다. 바로 혈압에 대한 카페인의 영향 오해와 현실입니다. 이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독백을 나눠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리는 삶의 여러 순간에 의식하지 못한 채 카페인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커피, 차, 탄산음료, 초콜릿 등 여러가지 음식과 음료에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카페인이 혈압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카페인의 섭취는 일시적으로 혈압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혈압 환자들은 카페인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카페인의 혈압에 미치는 영향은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최근 연구들은 카페인 섭취가 혈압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카페인은 몇몇 특정 사람들에게 혈압을 일시적으로 상승시키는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은 대부분의 경우 일시적이며 지속적인 현상은 아닙니다. 따라서 짧은 기간 동안의 혈압 상승이라고 해서 곧바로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반면에 일부 사람들은 카페인에 둔감하여 혈압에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아침에 한 잔의 커피로 활력을 불어넣는 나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카페인이 혈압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할까요? 카페인과 혈압과의 관계를 고려하며 섭취 여부를 결정하기 전에 첫째로 본인의 건강 상태와 의사와 상의한 다음 결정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둘째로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카페인에 덜 민감하여 드물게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카페인 섭취와 건강에 대한 여러 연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증의 수면장애나 불안 증상을 겪는 사람들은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카페인이 신경계를 자극하며 일시적으로 불안과 수면장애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카페인이 체중 감소를 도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카페인의 성분이 지방 연소를 촉진시키며 에너지 소비를 높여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효과도 개인차가 있으며 카페인을 과다 섭취하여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섭취량을 지켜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카페인이 혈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오해와 현실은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사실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카페인이 큰 문제로 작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혈압 환자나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카페인 섭취를 결정하고 필요하다면 의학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었던 정보를 종합해보면 본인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무엇이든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 목표입니다. 만약 카페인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이나 일상에 영향을 미칠 것 같다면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관련된 각종 건강정보나 카페인 섭취에 관한 생각을 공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카페인 섭취와 관련된 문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적절한 운동 등 모든 것이 혈압과 카페인에 대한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방법임을 기억해주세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힐링메이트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